베글툰 삼십삼 화 로밍 만나는 만화. 정글. 전 정글 갑니다. 번쩍! 난 레인! 어? 나도 레인인데? 뭐? 레인. 나, 나, 나 말고 햇살 시스템을 탓하라고! 후다닥! 저거 복스 삼 차 티어 스킨인데? <laughs> 너! 너희들이 이렇게 나오면 소밍할 거야! 버럭! 소밍 좋지. 수궁. 끄덕? 음, 괜찮아. 업데이트돼서 상관없음. 짤랑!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 헉, 헉, 쭉. 음, 시원하군. 사과 맛인가? 적이 죽었습니다. 슥. 휴. 하, 이지스, 이지스 하나 주세요. 턱, 냉. 에고, 힘들당. 휴. 폭풍 인도자 주세요. 어, 복스가 내려왔나? 가, 감사합니다. <laughs> 폭풍 인도자당. 아? <laughs> 기분 째진당. 찰컥. 분수라도 뽑고 사지. 씨바. <laughs> 아, 이게 로밍 만나는 만화지? <laughs>